새벽의 첫 햇살이 하루의 문을 열 때 나의 꿈도 함께 깨어납니다. 내 꿈을 펼칠 대학, 백석대학교. 서울에서 약 1시간, 수도권과 전국 어디서든 편리하게. 교통의 중심 도시 천안. 아침 햇살을 따라 백석대학교로 향합니다. 파란 하늘을 향한 도전, 이곳에서 승무원의 꿈이 현실이 됩니다. 바리스타, 칵테일, 카지노 실습, 학교 안에서도 현장과 같은 훈련으로 서비스 전문가를 키우다. 열정의 화구 앞에서 진짜 셰프로 거듭나다. 맛과 열정이 만나는 외식 산업학부. 생명을 살리는 교육이 바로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전원 합격, 전문 간호인 양성의 산실. 태권도의 꿈, 세계를 무대로 펼치다. 품새와 격파, 열정이 폭발합니다. 혁신교육의 최전선, 백석 XR센터. 디자인이 꿈을 만든다. 창작의 열정을 꽃피우는 대학. 가장 많이 아는 자가 항상 제일 잘 가르치는 자일 리 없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집중하겠다는 약속, 마음의 근력을 키우는 책임교육의 요람. 우리의 도전은 무한합니다. 든든한 멘토와 함께 꿈은 더욱 선명해집니다. 입학 첫날부터 졸업까지 함께라서 더 멀리 갈 수 있는 곳. 우리는 함께할 때 더 빛납니다. 오늘의 노력은 내일의 결실이 되어 빛납니다. 이곳에서 어느새 꿈이 현실로 다가옵니다. 매일이 축제이자 설렘. 여기서 청춘은 가장 빛나는 무대를 만납니다. 내가 무엇을 선택하든 나의 꿈을 빛나는 소명으로 성장시키는 대학. 하루가 저물어도 우리의 꿈은 멈추지 않습니다. 이곳에서 내일은 더욱 찬란히 펼쳐집니다. 나를 나답게, 나를 빛나게. 백석대학교.